짜란. 진짜 결국 질렀다. 나와라이. Unboxing, unboxing. 뭐야? 뭐야? 나 unboxing 하다가 선물 받았어. 뭐야? 뭐야? 우와. 아니, 야. 어, 완전 귀, 완전 귀여워. 대박. 어, 대박. 고마워, 신임. 식빵. 이것도
대박이다.
예쁘다. 개. 짜란. 어, 진짜 맛있겠다.
졸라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기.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완전 귀여워.
빵.
진짜 귀여워. 야, 여기도 토끼, 막, 토끼 가족들이 살아.
미세요.
짠. 복숭아 케이크 눈에 띄네 초코나무 숲 아메리카노. 예. 무지개. 대박. 어. 어, 내려 건가 이걸로?
대학원 조교 포기하고 가겠습니다.
내 스텝 목걸이가 너무 밑에 있네. 오, 뭐야, 저기 예뻐. 여기서 일하면 약간 풍경 때문에 일할 맛 나겠다. <laughs>
같이 면접 보셔?
나 회사원 같잖아.
대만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것은
문방구 우리나라 거야?
우리나라잖아. 그거는 그거 아니야? 그거 오락실 그거 아니야?
다큐가 풍경. 고은셉 에어팟 이슈.
근데 몰라, 옷 갈, 아까 화장실에 나 옷 갈아입었잖아.
어.
갑자기.
오지 않은 그녀의 밥상. 얘 뭐? 음. 아니. 야, 나 지금 <laughs> 이러고 영상 찍고 있었는데 얘가 내 마이크 해가지고.
미안. 너무 깜깜해서 봐서.
어두운 데서 봐가지고 어 어두운 데서 봤잖아.
차라리 마, 마시라고요.
나 브이로그 때문에 카메라 켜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 맨날 안 찍어가지고. 이 부 정도 때에서부터는 너무 이러고 있으니까 손을 한번 잡을까? 이 생각.
감정이입을 해서 이게
어, 그러니까 약간 교수님 and 교수님 정도에 되시는 나이벌이 되시는 분.
나는 우리 또래라는 줄 알고.
저거 홀케이크로 남은 거 알아? 삼만 구천 원짜리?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지금 만난 지 몇 분 지났냐? 만난 지 십 분 만에 전화만 다섯 번째. 전화만 다섯 번째.
내렸어?
아, 진짜. 아, 맞아.
어머, 이거.
야, 소장아. 나 달라진 것을 찾아봐. 나 달라진 게 있어. 많이 달라졌어. 야, 얘가 없대.
야, 너네 이거 좋아하냐?
아니, 나 안 먹어.
너 먹어? 어, 뭐야, 다시.
나 렌즈 서클로 꼈잖아. 똑같아.
야,
맛있겠다. 아니, 이거 홀더 크리스마스 돼서 바뀌었어.
귀엽네.
예쁘지 않아? 제가 내 감성을 다 파괴한다니까? 싫어요?
개웃기네.
이야. 내 거 왜 이렇게 색깔이 안 나나?
아니, 그, 그 끝으로 여기.
야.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달라?
이거 유튜브야?
응.
어?
내가 오늘 너희의 길을 다 빨아갔잖아.
모자이크를 처리해주리.
싫은데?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내가 해줄게. 겁나.
야, 적당히 바람에 가지고 왔어야지. 존나 많이 갖고 와가지고. 아, 추워. 존나 진짜로.
우는 거 아니야?
사람, 사람이 적당히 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정도면?
적당히 가지고 와야지.
아, 진짜. 진짜 너무 웃기네.
중간이 없어, 사람. 사람이 아니지. 바람, 바람이요? <laughs> 개추워. 야, 진짜 비 한 번 왔다가 이러, 이게, 이게 말이 되냐?
왜? 비 두 번 오면 이제 눈 올 듯.
그러니까, 어우, 야, 개추워.
오우, 추워라. 야, 잘 가라이.
야, 아니야?
아, 맞다. 야, 동지갑, 동지갑.
아!
야.
야!
일 번.
저희 연주 보러 가고 있어요.
얼른 택시 타고 가야 합니다. 화이팅!
두근두근. 진짜 화이팅!
아직 한 끼도 못 먹은 사람.
제가 언니를 위해 사왔어요. 베이컨 치즈 토스트.
감동. 나 처음 먹어봐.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버터 맛도 나고.
이거 먹고 이거.
아니, 나는.
저 리본 잘 묶어요.
이백 일 기념일 아니야?
응. 가자. 근데 언니 짜증 안 짜증.
어, 우리 내려야 돼.
저희 내릴게요.
음, 요즘 유튜브에 언니가 없어서 속상하다고. 왜 안 앉아? 갑자기 뭐 하는 거야? 그, 너 거 다 부어? 어, 난 다 부어.
먹어봐. 진짜 개맛있어.
아니, 근데 진짜 가지가지 한다. 그쪽도.
해놓고 초고추장 넣고 상추 이렇게.